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걱정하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테슬라 인도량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 나름 아, 좀 디테일하고 정밀하게 한번 예측을 해 봤거든요. 자, 미리 예측을 아직 이제 삼 주가 남아 있음에도 미리 예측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 미리 조금 대응을 해 나가고자 하는, 아, 그래서 지금 인도량이 이 정도니까, 아, 그러면은 이런 투자 전략을 좀 세워봐야 되겠네. 좀 충, 충분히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어, 당신을 그러면 어떻게, 어, 신뢰를 할 수 있느냐, 이 예측에 대해서. 물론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때 모두 어떤 분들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어, 당신의 한 예측이 가장 근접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때 거의, 어, 세상에서 유일하게 사십만 대 미만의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너무나 좀 두렵기도 했었고 욕도 엄청 얻어먹진 않은가, 왜 예측을 했지 후회도 했었습니다만은, 어, 그 당시에 트로이 테슬라이카가 사십이만 대를 예측했었는데, 어, 거의 유일하게 사십만 대 미만으로 그 당시에도 나름의 분석을 통해 가지고 말씀드렸던 바가 있고, 그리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때도, 어, 삼십삼만 대밖에 안 나왔죠. 삼십삼만 육천 대가 나왔는데 삼십사만 오천 대 언저리로 예측을 하면서 대부분 다 삼십칠만 대, 삼십구만 대를 예측했었는데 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맞추느냐? 어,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는 제가 한 만 오천 대에서 이, 어, 만 오천 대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조금 낮게 전반적으로 보수적으로 보다 보니까 그랬고, 그 이외에도 조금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했다. 근데, 어, 현재까지로 보면은 트로이 테슬라, 트로이 테슬라이카가 분석을 많이 하잖아요. 그 분석의 뭐 전적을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뭐 대결이라고 본다면은, 어, 제가 그 전문가와 그렇게 크게 뒤지진 않는 것 같다. 그렇게 보시면서, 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뭐 한번 들어볼 만하네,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작년 이 분기에, 어, 인도량을 한번 봐야 되겠죠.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면, 아, 전년 동기 대비 이 분기 기준으로 그러면 줄어들었느냐 늘었느냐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때는 사십사만 사천 대가 나왔죠. 뭐 정확하게 사십사만 삼천구백오십 대인가요? 근데 사십사만 사천 대로, 어, 기준을 잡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국가별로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중국이겠죠. 중국은, 어, 사월 달에 생각보다 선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백오십 대 정도밖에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어요. 자, 문제는 오월입니다. 오월에 어, 작년에 오만 오천 대가 나갔는데 올해 삼만 팔천육백 대 정도밖에 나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만 삼천오백 대가 이제 마이너스가 나는 그런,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월 달과 오월 달 합산해서 보면은 약 이제 만 육천오백 대 정도 될까요? 자, 그 언저리로 어, 마이너스가 났다. 자, 이제, 이제 유월 달이죠. 우리가 유월 달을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첫 주 유월 이일부터 유월 팔일까지의 데이터는 다소 실망스러웠죠. 팔천육백사십 대였네요. 전년도에 만 이천 대였는데 거의 삼천사백 대 정도가 이제 마이너스를 기록한 상태에서 유월 달을 시작을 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전년도에, 어, 유월 달을 봐야 되겠죠. 남은 삼 주를 기준으로 말이죠. 자, 음, 만 천칠백 대, 그리고 만 칠천오백 대, 만 사천백 대가 어, 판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도 일론 머스크가 좀 피치를 올렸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평균적으로 남아있는 삼 주 동안에 만 사천삼백 대 정도가 매주 판매가 됐습니다. 아, 지금 기준으로는, 아, 자, 전년도와, 어, 어깨를 나란히 할 만큼의, 어, 인도량을 거둘 수 있을까 좀 의구심이 들죠. 좀, 어, 불안하긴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또 설상가상으로 비와이디가 이제 저가형 전기차의 대규모 프로모션을 지금 걸었죠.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그래서 지난주, 어, 인도량이 테슬라가 잘 나오지 않은 것이 뭐 단오절의 영향도 있다고 하지만은 비와이디의 할인 프로모션으로 인한, 어, 테슬라 저-, 전기차의 판매량이 감소한 것은 아닌가. 왜냐하면 비와이디가 팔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는데 테슬라가 삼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 나머지 전기차 브랜드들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빠졌었거든요. 비와이디가 유일하게 팔 퍼센트밖에 빠지지 않았다고 본다면은 우리가 논리적으로 사고를 하는 기준으로 본다면 테슬라가 이 비와이디의 프로모션에 좀 영향을 받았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남아있는 유월 세 주도 그와 유사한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하루 평균 만 사천사백 대 가까이 나가는 이 나머지 삼 주 동안에, 어, 조금 보수적으로 봤었을 때 테슬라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 마이너스를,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기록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은 약 이제 만 칠천 대 정도가 추가로, 어, 마이너스가 나온다. 자, 그러면 중국에서 유월 달에, 어, 유월 달과 사, 사월, 유월 달 전체 성적표를 본다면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삼만 사천 대 정도가 이제 빠질 수가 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으로 갑니다.
미국은 사월 달과 오월 달에 그래도 꽤 선전을 했어요. ramp-up이 그래도 좀 잘 됐는지 사만 오천 대 이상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 이 두 달이 약 칠천오백 대 정도밖에 마이너스를 기록해 주지 않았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슈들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꽤 선방을 했다. 역시 주니퍼의 위력이 어, 일부라도 미국 어, 시장에서는 좀 어, 작용이 되었다. 자, 이제 문제가 유월이죠. 유월 달에 어, 작년, 작년 유월 달에 육만 천팔백 대가 나왔거든요. 근데 육만 이천 대를 놓고 봤었을 때, 그러면 저는 어, 이번에 미국에서 유월 달에 약 십 퍼센트 정도의 마이너스는 어, 감소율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 이제 육천 대, 육천 대가 추가로 마이너스가 된다고 한다면은 미국에서 이제 만 삼천오백 대 정도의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조금 회복세를 보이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전년 유월 달에 비해서는 조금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자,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도 합산했을 때 약 이제 만 칠천 대 정도가 이제 마이너스가 된다고 한다면은, 자, 그럼 계산해 볼게요. 중국과 미국에서 토탈 했었을 때 약 이제 오만 대 가까운 어, 그런 이제 마이너스를 어, 기록할 수 있겠다. 어, 정리를 하자면은 미국에서 삼만 사천 대, 그리고 어, 중국에서 삼만 사천 대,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사월 달과 오월 달에 칠천오백 대, 그리고 어, 유월 달에 육천 대, 그래서 어, 만 삼천오백 대 정도를 본다고 한다면은 사만 칠천오백 대가 되겠네요. 아, 이 두 국가에서 사만 칠천오백 대라. 그러면은 이제 어, 사십사만 사천 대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삼십구만 육천오백 대가 아, 기록을 한다. 다른, 어, 나머지 국가들이 전년도와 똑같다고 한다면은, 자, 그래서 일단은 사십만 대가 무너진다. 이 두 국가만 보더라도. 그래서 삼십구만 육천오백 대를 기준으로, 자, 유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큰 걱정이 있는 국가, 뭐 마치 테슬라가 유럽에서는 망하는 것 같은 그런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자세히 한번 살펴봤는데, 자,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사월 달에 대비했었을 때, 어, 한 반토막이 났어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달도. 보니까 칠천육백 대 정도가, 어, 올해 팔렸더라고요. 사월 달에. 자, 그러면은 반토막이니까 칠천육백 대가 고스란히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월 달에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많은 기사들이 있었죠. 유럽에서 뭐 육십팔 퍼센트 뭐 포르투갈이 어떻다, 프랑스가 어떻다. 자, 그런데 노르웨이가 좀 선전을 하면서 오히려 천팔백 대 정도밖에 마이너스를 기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월 달에 성적이 더 안 좋았는데 오월 달에 훨씬 더 어떻게 보면은, 어, 부정적인 기사들이 많이 나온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어, 사월 달과 오월 달 유럽을 놓고 보면은 이 역시 한 구천 대 정도가 마이너스 상태에 있다. 자, 그런데 유월 달이 문제입니다. 유럽이 전통적으로 한 분기의 마지막 달의 판매량이 매우 큽니다. 어, 단적인 예로 작년 유월 달에 어, 모델 Y가 이만 삼천팔백 대가 팔렸어요. 그러니까 거의 이만 사천 대가 팔렸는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모델 쓰리가 이만 천 대 가까이 나갔습니다. 자, 이 모델 쓰리는 바로 모델 쓰리 하이랜더가 본격적으로 유럽 시장으로 진출을 하면서 거의 모델 Y와 어깨를 겨루는 정도의 판매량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작년도에 유럽에서 유월 달에 모델 Y, 모델 X와 모델 S가 조금 팔렸다고 한다면은 사만 오천 대나 팔렸어요. 그러니까 어, 보통 이제 작년도 사월 달에 만 오천 대 가까이밖에 안 나갔는데 유월 달에 사만 오천 대가 나왔습니다. 거의 사월에 비해서 유월 달이 세 배가 나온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올해, 올해 이 사만 오천 대의 작년의 이 기록을 어, 이제 넘어서거나 아니면은 그래도 선방을 해줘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문제인 것이죠. 지금 안 그래도 유럽에서 분위기가 나쁜데. 자, 그래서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작년도에 이 사만 오천 대, 오천 대보다는 삼십 퍼센트가 아, 마이너스가 되는 아, 그런 상황이 오시. 지금 뭐 ramp-up도 베를린에서 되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좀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스멀스멀 나오고는 있지만은 작년도가 어, 테슬라의 유럽 판매량이 유월 달에 너무나 좋았다. 아, 그 추세를 놓고 봤었을 때 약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빠진다. 그러면 만 삼천오백 대가 유월 달에만 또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제 사월 달과 오월 달에 구천 대를 합치게 된다면은 약 이만 이천오백 대 정도가 다시 아, 마이너스를 봐야 된다. 그래서 삼십구만 육천오백 대에서 삼십구만 육천오백만 대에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약 이만 이천 대 정도를 더 마이너스를 시켜야 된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 약 삼십칠만 삼천 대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 사십사만 사천 대에서 삼십칠만 삼천 대로 낮아졌는데 여기서 조금 플러스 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중국에서 이번에 오월 달에 수출 물량이 삼십삼 퍼센트가 늘어났거든요. 거기서 오천 대가 어찌됐든 중국이나 미국 그 이외의 국가로 퍼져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오월 달에 일단 수출했기 때문에 유월 달에 다 인도가 된다고 봤었을 때 어, 어느 나라가 됐건 오천 대를 좀 플러스를 시켜야 될 수도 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중국에서 유월 삼십일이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중국 주간 판매량이 나올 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카운팅을 하, 하거든요. 자, 그러면 유월 삼십일 하루가 남기 때문에 여기서 이천 대 정도가 나올 수 있다. 아, 그렇다고 계산했었을 때 칠천 대를 거기서 추가를 한다고 한다면은 약 삼십팔만 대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저는 잡는다면은 삼십칠만 대에서 삼십, 삼십팔만 대 정도의, 어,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인도량을 기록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사십사만 사천 대 대비해서 약 육만 사천 대 정도가 이제 덜 팔린 것이고, 자, 이것을 퍼센테이지로 본다면은 약 십사 점 오 퍼센트, 그 십오 퍼센트 정도의 전년 동기 대비, 어, 이제 역성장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좀 우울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측인 것이고, 지금 여전히 삼 주가 남아있어서 일론이 도지의 수장 자리에서 물러난 뒤에 지금 강하게 푸시를 하고 있죠. 이 푸시라는 가장 중요한 미션 중에 하나가 유월 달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어, 판매에, 어, 거의 최선을 다하라. 그 미션에 분명히 들어갔을 겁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에도 그래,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푸시를 한다면은 완전히 반전 드라마가 쓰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나머지 삼 주 동안에 뭐 만 팔천 대에서 이만 대 정도 팔려가지고, 어, 마이너스로 생각했었던, 어, 그 삼 주가 오히려 플러스가 되면서, 어, 순식간에 이만 대가 늘어나서 사십만 대가 될 수도 있고, 유럽에서도 현재 알더블유디부터 해가지고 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인도가 된다, 딜리버리가 된다는 이야기들도 있어가지고 이 역시도 반전 드라마가 쓰여질 수 있어가지고 뭐 마이너스 만 몇천 대, 뭐 만 삼천 대 이야기 했었던 것이 오히려 플러스가 되면서 뭐 사십이만 대도 갈 수 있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하지만, 어, 현재까지의 상황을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반전 드라마가 쓰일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일까? 그래서 조금 우리가 보수적으로 봤었을 때 현재까지 추세도 어, 급상승을 하는 것보다 노르웨이가 유일한 사례였다고 보시는데, 나머지 국가들은 계속 조금은 횡보를 한다거나 인도량에 있어서 조금은 정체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놓고 봤었을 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잡아야 되지 않, 않는가. 그래서 저는 삼십칠만 대에서 삼십팔만 대로 보고 있다. 자, 그러면은 시장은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해지는 것이죠. 자, 저는, 어, 한 번 더 테슬라에게 기회를 줄 지도 모르겠다. 아, 왜냐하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를 한번 돌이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때 보면은 인도량 발표가 있고 난 뒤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한 칠, 팔 퍼센트 당일날 빠졌다가 조금 회복을 하면서 한 사, 오 퍼센트 빠지고 끝났는데, 그 다음 날에 거의 이제 인도량 발표 당일날 빠졌던 그 퍼센테이지를 모두 다 만회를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에너지 사업의 그 deployment, 어, 인도량 발표할 때 에너지 사업의 성적표도 같이 나오잖아요.
네, 그 성적이 어, 일 분기 때 대박을 쳤습니다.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이 점 오 배였나요? 어, 십, 십 점 사 기가와트 per hour가 나왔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일 분기가 원래 에너지 사업의 비수기인데도 불구하고 두 자릿수의 기가와트 per hour가 나왔었고, 사, 사 분기 때 구 점 사 기가와트 per hour가 나왔는데 일 분기에 어, 십 점 사 기가와트 per hour가 나오면서 시장이 환호를 했습니다. 자, 이 시나리오가 만약에 이번에 인도량이 삼십팔만 대 수준으로 어, 나오는 좀 실망스러운 결과가 나와가지고 단기적으로 아주 일시적으로 주가가 빠질 수는 있겠지만은, 이번에도 만약에 같이 발표되는 에너지 사업이 아, 열일을 해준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주가는 어, 방어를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에너지 사업의 이 성적표가 좋으면 좋을수록 이것이 아시다시피 operating margin, 마진 구조가 되게 좋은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우려, 그러니까 인도량이 빠지면서 나타날 수 있는 실적에 대한 우려를, 우려, 우려를 죄송합니다. 어, 에너지 사업에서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으로 또 우리가 희망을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 저는 지금까지 테슬라 투자를 하면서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신의 한 수는 바로 에너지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에너지 사업이 실질적으로 전체 테슬라의 이피에스에 이제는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기여를 하고 있잖아요. 시장은 이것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아, 테슬라가 전기차 사업 이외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래 사업을 했었을 때, 아, 에너지 사업처럼 이렇게 퍼포먼스를 만들어 주는구나. 우리가 조금만 기다린다고 한다면은. 자, 그것을 에너지 사업이 너무나 잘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아, 다른 곳으로 긍정적으로 파급 효과를 일으키죠. 그럼 어디로 가느냐? 아, 로보택시 사업도, 그리고 어, 옵티머스 사업도 에너지 사업처럼 결국은, 어, 엄청나게 큰 폭발적인 성장을 해주면서 이피에스에 의미 있게 잡혀주겠네. 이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 에너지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인도량이 이번에도 좀 실망스럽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겠지만은, 저는 이 에너지 사업을 인도량 발표 때 같이 발표하는 건 역시 이것도 참 신의 한 수라고 봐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 지금 계속 에너지 사업에 대한 어, 계약 소식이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 사업의 성장 추세를 보면은, 어, 계속 어, 분기별로 아주 꾸준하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도, 그리고 기가 팩토리를, 어, 메가 팩토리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도 이미 어떻게 보면은, 어, 계약 건수라든지 여러 가지 수요들을 예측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또 공장을 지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에너지 사업도, 어, 예를 들면은 십오 기가와트 per hour라든지 그 이상도, 어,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고, 실제로 그런 결과물이 나온다고 한다면은 인도량에 대한 걱정보다는 미래 사업에 대한 포텐셜, 미래 사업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에 대한, 어, 프리미엄을 더 안겨다 주고, 실제로 에너지 사업이, 어, 실적 발표 때도 의미 있게 또 긍정적으로 이피에스를 올려주는 역할을 할 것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요 흐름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도 나왔습니다. 당연히, 어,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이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만약에 에너지 사업이 퍼포먼스만 보여줄 수 있다면은 조금은, 어, 인도량에 대한 실망감을 누그러뜨릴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에너지 사업이 생각했었던 것보다 잘 안 나와서 뭐 칠 기가 파워, 어, 칠 기가 와트 per hour라든지 어, 두 자릿수에서 한 자릿수로 떨어지는 순간, 아, 그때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시장이 꽤 크게 실망할지도 모른다. 자, 그런데 저는 에너지 사업의 성장 추세를 봤었을 때 이번 이 분기도 기대해 볼 만하다. 그래서 제가 반전 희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게 인도량이 충분히 우리가 조금 우려를 할 만도 하지만은 실적이라는 것은 이제는 인도량, 전기차 시장, 전기차 사업과 에너지 사업이 합쳐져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인도량의 아쉬운 부분들이 에너지 사업을 통해 가지고 조금 상쇄될 수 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 합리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너무 걱정하시기보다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전체적으로 국가별로, 어, 이번에 인도량이 이 정도 흘러갈 것이다. 여러분들께서도 유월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의 상황을 계속 트래킹 해 보시면서, 아, 오늘 이 친구가 이야기한 요 내용에서, 아, 조금, 어, 더, 어, 더 판매량이 높구나. 아, 조금, 어, 더 덜 나왔네. 이런 부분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앞으로 투, 투자해 나가시는, 어, 그런 지혜로움을 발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투자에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